이 사진 프로 스튜디오? 아닙니다. 초호화 장비 세팅? 아니요. 2만원이면 됩니다. 말이 돼요? 네, 됩니다. 요즘 댓글에 장비 뭐 쓰세요? 그런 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직접 쓴 장비를 전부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장비로 이런 결과를 그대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 세팅은 단 4가지입니다. 고가 장비는 하나도 없어요. 첫 번째, 조명. Godox SL-60W 약 20만원대. 스튜디오용 아니고요. 유튜브용 LED 조명입니다. 하지만 이거 하나면 충분합니다. 스튜디오급 질감도 이걸로 만들 수 있어요. 두 번째, 삼각대. 쿠팡에서 산 10,000원짜리 삼각대입니다. 흔들리지만 않으면 잘 돼요. 고정만 잘 되면 삼각대의 역할을 다 하는 겁니다. 세 번째, 트레이싱지. 다이소에서 500원짜리 사셔도 되고요. 없으면 집에 있는 기름 종이로도 충분합니다. 빛을 확산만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네 번째는 스마트폰. 여러분 손에 있는 그 스마트폰이면 충분합니다. 조명 20만원, 삼각대 10,000원, 트레이싱지 500원, 총 21만 5천원. 이것도 혹시 비싸다 싶으신가요? 조명마저 없다면 그냥 집에 있는 독서등 하나면 됩니다. 제 채널에 독서등만으로 찍은 영상이 있습니다. 고정 댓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 세팅은 단 10,500원. 이제 거의 0원에 가까워졌죠? 이걸로 사진이 된다고요? 네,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진 전부 이 세팅으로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우리가 시연을 해볼게요. 자, 세팅 들어갑니다. 먼저 조명 위치예요. 정면 아닙니다. 측면이에요. 이 한 방향이 사진의 모든 걸 바꿉니다. 빛이 옆에서 들어오면 그래야 제품이 좀 더 살아요. 정면은 정보, 측면은 감정입니다. 네, 두 번째는 바로 트레이싱지. 조명 앞에 트레이싱지를 하나 붙여주세요. 이게 오늘의 진짜 주인공이에요. 빛을 잡아주고 질감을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거든요. 500원으로 만드는 50만원짜리 광질이에요. 네, 그 다음에 거리 조절. 조명과 제품의 거리는 약 50cm 정도. 너무 가까우면 빛이 거칠고 너무 멀면 죽습니다. 눈으로 보면서 여러분의 감정이 포착하는 그 순간을 찾으세요. 그게 정답입니다. 마지막으로 촬영. 촬영 너무나 간단하죠. 스마트폰을 세로로 세우고 사진 카메라 앱을 켜고 셔터 한번 끝입니다. 이 정도면 솔직히 스튜디오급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물론 웹 기준으로요. 마지막은 보정입니다. 보정을 해야 진짜 이미지가 완성이 돼요. Before after. 네, 차이 크죠? 이런 거는 무료 스마트폰 앱으로 충분합니다. 혹시 보정이 어렵거나 제가 사용한 무료 스마트폰 앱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보정 궁금합니다 남겨주세요. 보정과 관련된 궁금한 부분이 많으면 제가 나중에 실제 작업 영상으로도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정리하겠습니다. 조명 하나, 삼각대 하나, 그리고 트레이싱지 하나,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스마트폰 하나, 이 세팅으로 충분히 브랜드 퀄리티의 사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장비는 조건이 아니라 도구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첫 도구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